자, 교과 우수상 등록하는 방법은 제가 아까 안내를 드렸듯이 학기말로 되어 있는 거에서 비율로 해가지고 할 수도 있고, 비율이 조금 오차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등급으로 이제 딱 정하시는 경우도 있고, 요건 학교에서 뭐 조건을 이제 어떻게 한다라고 정해놓으신 규정이 있으면 그 규정대로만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자, 교과 우수상 수상 경력으로 이제 이동하시게 되는데요. 학생 생활의 수상 경력 수상대장 관리입니다. 자, 여기에 들어가셔서 학년을 이 학년으로 했으니까 저희 이 학년을 볼게요. 이 학년을 조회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에서 성적 우수자 수상 등록이라는 메뉴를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쓰시면 되는데, 자, 산출 기준 학기말로 되어 있죠. 자, 조건을, 조건을 저희가 보통 이제 비율로 하죠. 비율로. 비율로 해서, 어, 또는 등급으로 하죠. 등급, 석차 등급으로 하죠. 석차 등급으로 해가지고, 어, 요 두 가지 과목이 등급 산출하는 과목이다. 딱 뜨거든요. 등급을 활용하는 과목만 딱 뜨게 돼 있고 선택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선택 누르시고요. 자, 일 등급부터 보통 일 등급까지죠. 요렇게. 요렇게 해서 조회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학교에서 등급 이외에 선생님들께서 아, 서명이요? 아, 학생 확인 사인을 받는지 안 받는지는 학교에서 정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별로 확인을 했다라는 거를 명확하게 이제 남기고 싶으셔서 사실은 이제 그 학생 서명을 받고 계시는 거는 맞거든요. 이게 정확하게 얘가 확인했다라는 근거다라는 거를 마련하기 위해서 사인을 받으시는 거는 있어요. 근데 이걸 꼭 해야 된다라고 규정으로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경기도교육청의 학업성적관리 규정에 학생 확인 사인을 반드시 받아야 된다라는 규정은 없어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정하시는 거예요. 네, 학교에서 정하실 수 있는 거고요. 네, 꼭 받으시지는 않아도 된다. 만약에 그거를 아이들이 확인했다라는 거를 어, 증빙할 수 있는 자료가 있다. 아니면은 아이들이 개인별로 그냥 쭉 사인해가지고 개인별로 성적을 다 확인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뭐 확인했다라는 거에 대한 어떤 그 뭐죠? 그냥 사인하는 그 명부 있죠. 예, 학생 확인, 점수 확인, 뭐 서명 해가지고 점수를 공개하진 않고 일 차, 이 차 학기말, 뭐 일 차, 이 차 수행 학기말에 각자 이름 다 적어라 라고 확인했다라는 거 어, 서명해라 라고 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거는 양식을 어떻게 하시든 방법은 어떻게 하시든 그거는 학교에서 정하시는 내용이에요. 네.
그렇게 안내드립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학교에서 이게 좀 이제 문제가 됐던 게 뭐냐면 석차 등급을 활용하는 과목은 일 등급 애들만 줄 수가 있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올해까지만 해당이 되겠지만 이 수상 내용을 반영을 하기 위해서 한 학기에 하나만 선택을 해야 되는데 석차 등급이 일 등급인 애들은 주는데 그럼 얘네들 중에서 뭐 진로 선택 과목에서 우수한 그 성적을 보인 학생들은 또 그럼 별도로 석차 등급 이외에 비율로 해가지고 비율로 뭐 영부터 사 퍼센트까지를 넣으려고 하면은 그럼 상이 두 개가 되어버리는 상황이 생기죠. 그러면은 학기별로 하나만 반영을 해야 되는데 어 그러면 얘의 우수성이 드러나는 과목들이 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돋보기를 하나 더 추가시켰습니다. 요거를 넣으시면 여기에서 비율에서 물론 여기는 지금 비율로 찾는 과목이 없습니다. 없어서 찾기에도 안 나오겠지만 학교에서 비율로 뭐 진로 선택 과목 같은 경우에 영부터 영부터 하셔야 돼요. 영부터 사까지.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넣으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예, 석차 등급 산출해가지고 일 등급인 과목과 영부터 사 퍼센트까지 있는 그 과목들을 이제 넣어가지고 상장 하나로 다 통합을 시킬 수 있다라는 것이죠. 네, 여기까지 되셨죠? 자, 이렇게 하시고 어, 상장 코드 이제 성, 학교에서 정한 거 하시고요. 수상연월일 보통 뭐 일 학기 말 날짜로 하시죠. 자, 그다음에 수여기관은 이제 장, 참가 대상은 반드시 수강자입니다. 반드시 수강자 이렇게 넣으시고요. 학생부에 반영하는 거니까 체크하시고 저장 눌러주시면 되겠죠. 자, 저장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아, 학생 체크하고요. 죄송합니다. 이, 참 칠월 뭐 한 십사 일쯤으로 할게요. 이렇게 저장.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작년부터 바뀐 게 있었죠. 그냥 수상대장만 넣으면 그냥 무조건 수상 반영이 됐거든요. 근데 이게 어, 상신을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결재가 나야만 반영이 되는 걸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체크하셔가지고 승인 요청 들어가셔서 이제 담당 부장님하고 또 이제 교감 교장 선생님 결재를 타고 완성이 되, 완료가 되면은 예, 학생부에 반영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어, 교과 우수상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네, 수상 내역 등록하려는데 조회 조건의 산출 기준의 과목 목록에 없음으로 나타나는 경우는 예, 성적 산출이 학기 말 등록을 해 놓으셔야 되고 산출이 이미 끝나야만 이게 성적 우수자 등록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없어, 없어졌다, 이게 없다라고 하면 어, 뭐지? 과목이 왜 없지? 라고 하면 학교 권한관리자에게 요청하시고 어, 교과목 권한을 부여받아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보통 여기 성적 처리 담당하시는 선생님들께서는 이 교과 우수상 등록하기 위해서 전 과목 다 보셔야 되잖아요. 어차피 모든 과목 성-, 성적 처리를 하시기 위해서라도 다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뭐 이 부분은 크게 예, 유의하실 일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